안녕하세요, 정글러 이세식입니다. 숨겨진 날먹 빌드를 알려주는 정글 날빌 연구소. 오늘의 빌드는 바람돌이 카직스입니다. 룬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메인 룬은 선제공격, 마법의 신발, 외상, 우주적 통찰력 들어주시고, 보조룬은 돌발 일격과 끈질긴 사냥꾼 들어줍시다. 돌발 일격은 도약과 은신이 있는 카직스와 잘 맞고, 끈질긴 사냥꾼은 이번 빌드의 어쩌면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룬입니다. 능력치 파편은 적응형 능력치 두 개에 상대에 따라 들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꿀팁! 체력을 들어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정글 폐쇄 데미지에는 추가 체력 개수가 있어서 중후반 데미지를 조금 더 늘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추천드리는 밴카드는 앨리스, 그레이브즈 정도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게임으로 바로 넘어가시죠. 첫 템은 당연히 바람돌이를 구매해줍니다. 구매 후 leash를 받기 전에 와드를 박아서 상대 정글 동선도 예측하고, 귀환 후 렌즈로 바꿔주면 시야도 확실하게 잡을 수 있겠죠? 이제 leash를 받아봅시다. Jungling 컷! 이후 추천드리는 동선은 풀캠프 동선입니다. 먼저 카직스의 jungling 능력이 정글 폐쇄 등장으로 한층 높아졌고, 바위게 젠 시간이 삼 분 삼십 초로 늦춰졌기 때문에 풀캠프를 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리고 초반 큐 일 렙과 이 렙 차이는 정말 크기 때문에 풀캠프 동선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꿀팁! 카직스로 jungling 할 때 강타는 돌거북, 칼날부리, 늑대에게 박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정글 몬스터들은 고립이 떠서 빨리 잡지만 고립이 뜨지도 않고 광역 스킬이 부족한 카직스에게 이놈들은 골칫덩어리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고집하진 마시고 유연하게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또 꿀팁! 늑대는 칼날부리와 돌거북과 다르게 소형 몬스터가 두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빨리 고립을 띄울 수 있죠. 따라서 평타를 한 대씩 쳐주어서 두 번째 W에 모두 죽이고 고립된 늑대에게 Q를 써주시면 빨리 잡을 수 있답니다. 풀캠을 다 돌고 난 뒤에는 바위게를 먹거나 갱을 가거나 둘 중 하나를 해주시면 됩니다. 갱을 가서 성공을 하면 라이너도 풀리게 되고 끈질긴 사냥꾼 스택도 쌓을 수 있어서 이득이 정말 크지만, 실패했을 경우 바위게를 다 뺏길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확실할 때만 갱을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꿀팁! 바위게를 먹을 경우 바위게가 젠되기 전 전부시에서 대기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바위게를 먹으러 오는 상대가 방심을 해서 고립 상태로 카직스에게 성공권을 주게 되면 킬도 따고 바위게도 먹고 엄청난 격차를 벌릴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때 꼭 시야 체크와 상대 라이너의 위치 확인은 필수입니다. 자, 이제 귀환할 시간입니다. 첫 귀환에 명심할 것은 꼭 톱날 단검 뽑기입니다. 톱날 단검의 유무에 따라 카직스의 딜은 정말 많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이 시간대의 외상 한도는 백육십오 원에서 백칠십 원 정도이므로 꼭 구백 원 이상을 벌고 귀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돈이 남으면 제와드 사는 것도 잊지 마세요.
육 렙이 되었다면 Q 진화를 해줍니다. 이제 고립이 된 상대에게 사용하면 쿨 타임의 사십오 퍼센트를 돌려주기 때문에 jungling 능력, 일 대일 교전 능력, 오브젝트 처치 능력이 엄청나게 상승합니다. 여기서 꿀팁! Q 진화를 한 카직스는 카정 속도도 빨라지고 적 정글을 만나도 웬만하면 지지 않기 때문에 카정 동선도 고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반적으로는 십오 분 내외, 즉 십일 렙이 되기 전에 바람돌이가 업그레이드 됩니다. 그렇게 펫도 업그레이드 했고 십일 렙에 궁 진화까지 해준다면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여기서 꿀팁! 육 렙 Q 진화 이후에 십일 렙, 십육 렙 진화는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이나 상황에 맞게 진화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지금은 궁진화가 필요한 빌드이고 어그로 핑퐁이 중요한 현재 메타에도 어울리는 진화이기 때문에 궁진화를 했습니다. 자, 이제 이 빌드의 꽃을 보여드리기 전에 템트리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코어 자객의 발톱, 이 코어 요우무의 유령검, 삼 코어부터는 유동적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신발은 마법의 신발이 떴다면 일 코어와 이 코어 사이에 기동력의 장화를 추천드립니다. 끈사, 요우무, 기동신, 여기에 바람돌이까지 곁들여진다면 기본 이속은 오백 대에 부시에 들어가면 육백 이상, 여기서 궁까지 쓴다면 칠백까지 상승합니다. 엄청난 수치죠. 자, 이제 이 바람돌이 카직스 빌드의 꽃을 보여줘야겠죠? 이 빠른 기동성은 맵 장악력을 높여줘서 평상시에도 좋지만 상대팀에게 카직스의 모습이 보이면 죽는다는 공포를 심어줄 수도 있습니다. 부시에서 궁을 쓰고 진입해 순식간에 잡아내는 이 기술이 이 빌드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서 꿀팁! 은신 상태에서 자기의 발톱을 써도 은신이 풀리지 않습니다. 챔피언 잡기술편에서 설명드렸었죠.
어?
컷!